안녕하세요. 소설 파는 남자 이구용입니다. 예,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다른 공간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책은 김호연 작가의 예, 불편한 편의점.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서점에서도 어, 보셨을 텐데 요즘 굉장한 화제예요. 어, 여러 어, 서점 집계에서 어, 베스트셀러 상위권에 에, 랭크되어 있고 또 전자책도 굉장한 반응을 보이면서 잘 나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예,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. 일전에 태국으로 번역 판권이 팔렸다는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벌써 인도네시아로도 진출을 했고 바로 오늘은 어, 중국 본토로 어, 중국 간체 판권이 예, 팔렸다는 소식을 또 여러분과 나누게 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지금 여러 나라에서 어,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, 검토를 하고 있는데 아마 차츰차츰 음, 그 언어권 음, 진출 영역이 예, 확대가 될 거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불편한 편의점 안으로 들어가 보셨습니까? 이 불편한 편의점 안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있을까요? 예, 뭔가가 불편한데 그런데 자꾸 가고 싶은 그러한 편의점, 이 책 속에 있습니다. 어, 김호연 작가가 전에 망원동 브라더스를 한번 발표를 했지요. 어, 그래서 우리 독자들에게는 어, 동네 이야기를 다룬 음, 책이라 아, 뭐 이렇게도 어, 얘기를 하고 있고, 그 작품은 연극으로도 어, 만들어져서 이제 무대에 오르고 있는데, 이번에는 어, 동네 시리즈 어, 두 번째로 어, 두 번째 작품으로 어, 우리들에게 또 회자가 되고 있어요. 어, 김호연 작가는 이천십삼 년 세계문학상 우수상 수상을 했지요. 예, 그리고 이번 작품이 이제 다섯 번째 장편 소설인데 그 배경, 그 세트는 바로 청파동 골목 모퉁이에 있는 편의점입니다. 어, 굉장히 그 힘겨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 작품 속에서 볼 수 있는데, 김호연 작가의 그 따뜻한 시선, 그리고 서민적 시선, 그리고 그를 통해서 뭔가 서로 소통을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가치인지 그런 거를 이 작품을 통해서 어, 한 번 더 보여주고 싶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음, 위트가 있고 또 경쾌하면서 어, 굉장히 그 따뜻한 음, 그러한 음, 내용을 담고 있는데, 서울역에서 노숙자로 있던 어떤 한 사람이 칠십 대 한 여인의 지갑을 주어서 전달을 한 이후에 에, 불편한 편의점으로, 아, 그때는 이제 불편한 편의점은 아니었죠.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이제 근무를 하게 돼요. 바로 그 지갑을 찾아준 그 주인이 경영하는, 운영하는 그러한 편의점인데요. 여기에 야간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으로 이제 들어가는데, 이때부터 벌어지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 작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뭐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다양한, 음, 연령대의 캐릭터들이 이 작품 속에 등장을 하는데, 각 캐릭터들이 처한 그런 환경, 다양하게 얽힌 그러한 사연들, 그러한 것이 이 독고라는 이 노숙자 출신의, 어, 불편한 편의점 야간 알바하는 이 인물과 이렇게 교차하면서, 어, 내용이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뭐라 그럴까요? 어, 티격태격하는 그 과정인데도 그 안에 정감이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작품이 흥미로운 게, 어, 거의 중후반 막바지까지 이 독고라는 노숙자 출신의 이 편의점 야간 알바, 이 사람에 대한 정체가 노출되지 않습니다. 굉장히 미스터리한 인물로 그려지고 있는데, 이거는 이 작품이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 뭐라 그럴까요? 이끌어 가고 있는 하나의 추동력, 그리고 읽는 이로 하여금 궁금증을 꾸준히 유지를 해서 끝까지 가는. 그래서 이 사람이 과연 누굴까? 어, 그것을 알아가는 것도 이 소설을 읽는 하나의 매력, 묘미, 재미가 아닐까 싶은데요.
예. 그래서 여러분께 이 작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요. 이 작품 속에는 어, 일곱 개의 에피소드가 아, 이제 등장을 하는데, 역시 이제 주인공 독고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그려지고 있고요. 각 에피소드에는 어, 이 주인공이 연관이 돼서 같이 맞물려 진행이 됩니다. 여러분은 불편한데 자꾸 가고 싶은 그런 공간이 있습니까? 근데 사실 여기서 불편한 것은 어, 단어의 의미상, 단어 의미상의 어떤 그 불편함보다는 사실은 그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고 오히려 어, 이로움을 줄 수 있는, 이로움을 제공하는 그러한 불편한 그러한 요소가 아닌가 싶은데요. 여러분께서 직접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불편한 편의점, 김호연 작가의 다섯 번째 장편 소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설 파는 남자 소파남 이구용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